밀면을 먹으러 부산진구 초읍동에 있는 삼성밀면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집은 3년 전에 가서 주물럭 밀면을 먹은 적이 있는데 그때 찍은 영상은 이 영상 뒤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1시 반이 못 되어 갔는데 몇 팀의 손님이 계셨습니다. 온육수가 역시나 맛있었습니다. 오늘은 밀면을 주문해봤습니다. 밀면도 맛있었지만 역시 주물럭 밀면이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2021년 9월 1일 아일랜드의 맛난여행. 점심을 먹기 위해 81번 버스를 1시간 타고 초읍 삼거리 정류장에 내렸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골목으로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다가 오른쪽 골목으로 다시 꺾습니다. 오른편에 초읍교회가 보이면 바로 왼편에 오늘 점심을 먹으러 갈 삼성밀면이 있습니다. 가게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20년 전에 이 지역을 오토바이로 배달을 한 적이 있는데 이 집을 알았었는지 가본 적이 있었는지 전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던 아주 유명한 밀면집이라 그래서 찾아가 봤습니다. 영업시간과 휴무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브레이크 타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메뉴와 가격, 원산지 표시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온육수를 한 잔 받아갔습니다. 안쪽에 홀이 있고 테이블은 12개 정도 되었습니다. 제가 12시쯤 갔는데 3팀이 계셨고 제 뒤로 6팀이 더 오셨습니다. 이 집도 생활의 달인에 소개된 이후에 줄을 많이 섰다고 합니다. 가열밀면 창업자의 여동생이 하시는 가게라고 합니다. 온육수가 참 맛있었는데 사리곰탕면 국물 같았습니다. 한 잔을 다 마시고 다시 한 잔을 받아옵니다. 저는 주물럭 밀면을 주문했습니다. 주물럭 밀면은 다른 집의 물비빔 같은 밀면인데 이 집 주물럭 밀면은 새콤달콤하고 맛있었습니다. 찢어진 고기는 장조림 같았고 양도 많아서 좋았습니다. 오이도 많이 들었는데 아삭하고 시원하고 좋았습니다. 계란지단도 많이 올려져 있고 이렇게 작지만 삶은 계란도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는 국물까지 다 마시고 왔습니다. 미리 받아두었던 온육수로 식사를 마무리합니다. 새콤달콤해서 맛있고 양도 많은 주물럭 밀면 한 그릇 잘 먹고 왔습니다. 저녁을 먹으러 서면시장에 있는 경주 박가국밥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주 박가국밥은 사직점과 토곡점에 간 적이 있는데 3년 전에 토곡점에 가서 수육백반을 먹었던 영상은 이 영상 뒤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4시 반쯤에 갔는데 두 분의 손님이 계셨습니다. 삼겹살 양이 아주 많았습니다. 삼겹살이 기대만큼 부드럽지는 않았습니다. 깍두기를 더 달라고 해서 국밥에 넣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2021년 10월 6일 아일랜드의 맛난여행. 늦은 점심을 먹으러 연제구 연산동에 있는 경주 박가국밥 토곡점에 갔습니다. 가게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집도 부산일보의 부산 돼지국밥 로드 30곳 중에 한 곳으로 선정된 집입니다. 저는 예전에 사직야구장 앞에 있는 경주 박가국밥에 가본 적이 있었습니다. 두 곳이 있었는데 저는 오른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영업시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2시 반쯤 갔는데 손님이 여러 팀 계셨고 또 제 뒤로 여러 팀 오셨습니다. 메뉴와 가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별도로 있는 원산지 표시판은 촬영하지 못했습니다. 반찬들이 먼저 나왔는데 상추가 너무나 먹음직스러워 보였습니다. 저는 수육백반을 주문했습니다. 수육이 부드럽고 맛있었고 양념장과 양파 부추절임도 맛있었습니다. 저는 보통 귀찮아서 싸먹지 않는 쌈을 싸먹기로 했습니다. 이 양파 부추절임을 꼭 넣어야 합니다. 정말로 맛있었습니다. 저는 한 손으로 싸먹기 귀찮지만 그래도 계속 쌈을 싸먹기로 했습니다. 입안 가득 들어오는 쌈이 푸짐하고 맛있습니다. 깍두기도 새콤하고 맛있었습니다. 밥이 얼마 남지 않아서 말아먹지 않고 이렇게 적셔 먹었습니다. 국수사리도 뒤늦게 건져 먹었습니다.
뚝배기채 들고 국물을 마셔보니 국물이 칼칼합니다. 원래 들어있던 양념장이 조금 매콤한 것 같았습니다. 저는 아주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부산진구 범천동에 있는 대가밀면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집을 검색하면 유명 연예인 친척집으로 유명했습니다. 12시가 다 돼갔을 때 손님이 많았는데 혼자 가시면 겸상을 하셔야 됩니다. 양념장은 따로 없었고 열무가 들어있었습니다. 면이 가늘었는데 먹어보니 시중에 파는 냉면 느낌도 났습니다. 온육수는 셀프로 떠왔습니다. 차가운 육수에서는 살짝 일식당 간장 맛이 났습니다. 온육수에서는 해산물 맛이 났고 처음에는 조금 싱겁다는 느낌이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